3년 만에 열린 대동제에 캠퍼스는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
일단 저는 20학번이라서 3년 만에 축제에 오는데요. 이제 소학분들이 즐기라고 펼쳐놓은 판을 제가 구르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사람도 많아서 좀 새롭기도 하고 또 마스크도 벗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길을 따라 들어선 부스들엔 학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저 바이킹 타고 트램펄린 타고 그런 거 했어요. 포토이즘도 찍었어요.
한의대의 사상체질 상담소, 호관대의 카지노, 학소위의 방탈출 등 여러 이색 부스도 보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배리어들을 자연스럽고 재밌게 풀어내고자 이 캠페인을 시작을 했고요. 저희의 이런 의도가 많은 학우분들께 잘 전달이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거리두기가 완화되어 실외 취식이 가능해지자 축제에 빼놓을 수 없는 푸드트럭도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19년부터 계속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대면 행사가 없었는데 너무 힘들었죠. 이제부터 풀려서 대면 행사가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예전에 푸드트럭 행사하는 것처럼 이게 돌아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놀이기구가 들어온 대운동장인 경희랜드가 개장됐습니다. 학생들은 거대 미끄럼틀을 타고 공 던지기 놀이를 하며 경희랜드를 즐겼습니다. 밤이 되어도 축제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부스들이 주점으로 변한 건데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술 마시는 게 제일 재밌어요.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평화의 전당에서 열린 공연입니다. 1부는 교내 동아리, 2부는 프로미스나인과 잔나비의 순서였습니다. 오랜만에 축제에 들뜬 학생들의 함성은 평화의 전당을 떠나갈 듯 울렸습니다. 3년 만에 열린 대동제, 코로나로 멈춰버렸던 대학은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VOU 뉴스 이주연입니다.